자, 안녕하십니까, 삼돌조사. 자, 오늘은 이 자리는 앞번에 촬영을 한 장소입니다. 주말이다 보니 내릴 자리가 없어 가지고 부득이하게 앞번에 촬영한 장소에 다시 하선을 하였습니다. 오늘 밑밥은 태공 BS에서 나오는 감당 불가 2봉, 그 다음에 크릴 4장, 보리 6개 이렇게 섞었습니다. 지금 이 파우더 품질에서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파우더는 뭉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크릴 4개 정도의 보리를 넣고 하면 물을 갖다 꽤 많이 섞어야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바닷물을. 자, 제가 여러 번 사용했지만은 이 뭉침성이 굉장히 좋다는 거. 일단은 집어력은 조항이 말해주는 거죠. 조항이 말해주는 거고, 조항은 이때까지 한 번도 꽝 친 적이 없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집어력은 대신 답변이 될 것 같고, 뭉침이 굉장히 좋아서 원거리 추측이 가능하다는 거. 요것 또한 검증이 된 제품이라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도 한번 했습니다. 자, 한번 했습니다. 30, 한 5, 6 정도 돼 보입니다. 비늘이 이만합니다. 거의 50원짜리 만한 비늘이 걸려가 왔습니다. 자, 오늘 잡은 감성돔입니다. 자, 오늘은 복수전입니다. 앞번 출조 때 아주 아쉬운 상황이 몇 번 발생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 포인트 앞번에 낚시를 한 포인트입니다. 3일 전에 낚시를 했었죠. 토요일날. 자, 그때 35대 사이즈 한 마리를 잡고 여러 번 그 입질이 왔는데 챔질이 빨라가지고 제가 고기를 끌어내지를 못했습니다. 또 진짜 대구박 할배 정도 되는 엄청난 사이즈의 감성돔을 걸 뻔했습니다. 그 영상을 보셔서 알겠지만은 손톱만한 비늘이 달려나왔습니다. 그래서 못내 아쉬워서 오늘 리벤지를 나왔습니다. 오늘 포인트도 알고 수심도 알고 고기가 무는 지점도 잘 압니다. 그래서 오늘 진짜 진짜 칼을 갈고 한번 들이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는 2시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채비는 지금 다 금방 다 했습니다. 했고, 밑밥은 태공 DS에서 나오는 감당불가 2봉에 크릴 5개, 보리 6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미끼는 삼돌조사 경단과 그리고 옥수수를 준비를 했습니다. 며칠 전 그놈을 꼭 잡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큰 놈이 다시 들어올란지 안 들어올란지 모르겠지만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놀파도가 좀 있어가지고 고기가 들어올란지 모르겠네. 야, 고기가 들어오겠나? 놀파도가 너무 세네. 채비는 앞번 채비와 똑같습니다. 1호대 2.75 원줄, 1.5호 막대찌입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목줄을 2호 2.5m를 넣었고요. 바늘 3호 이렇게 체결했습니다. 만만치 않네. 만만치 않습니다. 이 앞쪽에 노을파도 때문에 물이 너무 뒤집어집니다. 야, 이거 어찌해야 되노? 자, 지금 찌를 2호찌로 바꿨습니다. 10.5m 정도. 예. 찌는 2호. 물이 너무 뒤집어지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낚시를 합니다. 이건 아니잖아. 아따, 어렵다. 오늘은 날씨가 안 받쳐주는구나. 자, 상황 좋다. 자, 입질 한번 와라. 지금 딱 시기다, 시기. 그놈, 저번에 그놈, 한 붙자. 500원짜리 비늘 그놈, 붙자. 걸리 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빨리 온나, 대구리. 대구라, 대구라. 빨리 온나. 한 붙자, 임마. 대구리가 와야 되는데, 안 오네. 오늘 맞짱 한번 떼야 되는데, 시작이가요. 검문나. 자, 9시 50분입니다. 야, 이제 한 마리, 큰 거 대구리 한 마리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뭐 이렇다 할 입질이 없습니다. 자, 밑밥을 다 쓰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노을이, 또 시간이 갈수록 죽을 수 있으니까, 그때, 또 작전 한번 걸기 위해서, 밑밥을 최대한 아껴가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따, 한참 기다리는데 아니야 이게. 자, 금방 옥수수에 시원한 입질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한번 살짝 긴장해 보겠습니다. 아이가 잡아가. 이거 뺀자말로 왔네. <laughs> 벤치말로 올라왔습니다. 야, 이거 안된다. 자, 안됩니다. 이제 조류도 세지고, 물색도 이제 맑아졌고, 복수를 하러 왔는데 <laughs> 당했습니다. 고기한테 당하고, 좁게 좀 쉬었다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비를 바꿨습니다. 채비를 구멍찌 2호로 바꿔서 바늘도 2호, 벤치도 같이 한번 겸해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어보자. 벤치면 좋겠는데. 호하, 벤치 맞네. 수심 10m에 2호 바늘에 옥수수 하나 쫙 가져갑니다. 그냥. 아이고야, 아유. 꽁 대신 닭이가 보자. 오, 한 마리 왔어. 와, 저기 뭐야? 감시해야 되겠는데. 감시해야 되겠는데. 감시 맞는데. 감시 맞는데. 감시 맞는데 한 마리 왔어. 감시. 아이고, 사이즈는 조금 작아도 한 마리 왔어. 아, 또 어렵게 왔다, 어렵게 왔어. 자, 자, 드디어 한 마리 왔다. 자, 이게 사이즈가 좀 작아서 그게 좀 탈인데, 어? 한 30, 30 뭐, 한 32, 3 정도 되겠습니다. 자, 한 마리 드디어 왔습니다. 아이고, 어렵게 잡았다. 지금 2호 구멍찌에, 2호 목줄 2.5m, 2호 바늘 이렇게 썼습니다. 자, 미끼는 옥수수. 자, 지금 시간이 12시 50분입니다. 12시 50분에 드디어 한 마리 2시 정도 철수 예정인데 조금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1시인데 1시 20분까지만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한 마리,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아, 안타깝습니다. 아, 또 오늘 어렵게 잡았습니다. 한 30, 33, 3, 3 정도 되는 거하고 조그마한 뺀치 한 마리. 자, 오늘 이게 종족합니다. 아이고, 어려워라.